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완전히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요즘에 제 영상들이 추억에 관한 영상들이 올라오면서 이게 알고리즘을 탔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댓글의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어요. 저도 많이 느끼고 있고 한번 봤는데, 일단 이분들이 생각하는 거는 이제 카트는 옛날에 했었다, 지금 하고 있다가 아니라 옛날에 했었는데 아 그땐 그랬는데 이러면서 약간 추억을 되새기는 이런 댓글들이 많이 달리더라고요. 그래서 그 댓글들을 전부 다 분석을 해봤어요. 그럼 이 사람들이 추억에 관한 영상을 보고 이런 댓글 남겼는데 이 영상을 보고 다음 행동은 어떤 걸 할 것인가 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그래도 한 번은 카트라이더를 켜보지 않을까, 업데이트 버튼이라도 누르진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면 그분들이 들어왔어요. 나 오랜만에 카트 들어왔어. 들어오면은 상점에 뭐야 딱 봐도 별론데 여기서 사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일단 들어오는 심리가 뭐냐면 마이룸 들어가서 내가 옛날에 카트가 뭐 있지 하면 일단은 대부분 루루 X도 아니에요. 더 내려가야 돼. 푸르루. <laughs> 아 너무 너무 같다. 루루 9 뭐 이 정도 이렇게밖에 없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요즘에는 이제 카트바디 이름에 뒤에 전부 다 V1이 붙잖아요. 근데 V1이 붙는다는 건 V1 엔진이니까 이렇게 붙는 건데 이게 참 갭이 되게 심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멀티플레이를 딱 들어갔을 때 나름 재밌게 command를 쓰면서 즐길 수 있는 거는 당연히 V1 카트다 이 말이에요. 근데 남들은 어벤저 V1이란 걸 타고 있어. 이거 알아보니까 레전드 등급이래. 지금 못 얻나? 못 얻어. 얻을 수가 없어. 그럼 난 뭘 타야지? 해서 지금 되게 무료로 <laughs> 나눠주고 있는 중앙 상단에 보시면 누적 플레이 타임이라고 있잖아요. 저는 완료가 돼 있어요. 근데 이거 보시면은 그냥 분단이에요. 최대 8시간까지 그냥 카트만 켜놓으면 돼요. 카트만 켜놓으면은 카본비트 V1이라고 주는데, 처음에는 저는 이제 지금 레전드 등급인 어벤저 V1이 있으니까 아 뭐 그냥 그렇겠지 했는데, 이게 요즘에 다른 유튜버들 분석 리뷰 보면은 파면 팔수록 되게 좋아요. 진짜. 이게 처음에는 그냥 신규 카트 나왔구나 했는데 좋아. 진짜로 너무 좋아. 심지어 공짜야. 그래가지고 이게 플레이 타임을 통해서 이 카트 body를 무료로 주는 게 기간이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이라도 제 영상을 보고 그냥 카트라이더 로그인 하고 그냥 실행만 해놔도 이걸 얻을 수가 있어요. 엔진, 핸들, 바퀴, 부스터 전부 다 레어 파츠가 기본으로 박혀 있습니다. 자세히 보자면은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카트 body를 공짜로 얻었으면은 파츠 박을 게 없을 거예요. 신규 유저나 이제 오랜만에 온 사람들은 없습니다. 그래서 안 받고 그냥 이 기본인 상태에서 제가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exceed라는 개념을 먼저 좀 알아야 돼요. 이게 부스터를 안 쓸 때는 더 빨리 찹니다. 이거 모르는 사람 많더라고. 느리게 차죠? 그리고 부스터 끄면은 갑자기 확 올라가죠. 그래서 제가 카트하면서 붕쇄할 때 exceed가 많이 차는 이유가 걸어가다가 멈추고 걸어다가 멈추니까 exceed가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맵을 달려야 되는데 설명을 하고 있었네. 병마형 나왔네요. 오케이. 병마 깡패. 야야야야 진짜, 야 우리 진짜 승부를 하자. 이 차에 대한 승부를. 어?
와, 차가 작으니까 봐봐. 뒤에가 안다. 라인이 뭉개줘도. 아, 나 진짜 얘들. 하지만 나 카본비트 다 버틸 수가 있다. 아, 자, 살려줘, 살려. 아, 자, 살려줘라, 진짜. 이 새끼 또 집 꽂아주려고. 이런 거 돌아간다? 이런 센스를 할까? 어벤져 잠시 비키도록. 그렇지. 아니, delay 진짜. 여러분들 1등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과정이 중요하죠. 그쵸? 꺼져 이 개새끼야. 와, 차가 작으니까 이야, 이거 이제 무조건 얻어야겠다. 이거 무조건이지, 무조건. 와, 너무 좋다. 여러분 근데 진짜 약 파는 거 아니에요, 진짜로. 아, 잡상인 아니에요. 전문가 상인이에요, 저는. 아니, 차가 작잖아, 진짜. 근데 비트가 원래 시리즈가 있잖아? 항상 좋았어, 드릴감은. 근데 이걸 공짜로 준다? 심지어 카본에다가? 이야, 이야, 톡톡이 좋다. 어? 이럴 때 딱 당당하게 어벤져 키키 족밥이네. 와, 빌리지 고가의 질주. 그렇지, 이 카트반의 기본 성능을 유추할 수 있는 약간 이런 테스트 맵. 오케이, 너는 뒤졌어요. 야, 개축량도 좋고 바로 시작하자 부스를 쓴다. 이야, 옛날이었으면은 핵이다 이랬는데. 어이구, 뭐하냐? 아, 우리 팀이 지금 한 명이 없어가지고 4인분을 지금 3명에서 채워야 되거든요, 팀부를. 야, 저기 앞에 있는 어벤져지. 저 뭔 차야 저거? 어벤져야? 어벤져가 까부네? 오케이, 붕쉐. 예. 사실 저 쓸개 태민이라는 사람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일부러 한 거예요. 이런 거 조절도 된다. 타겟팅 붕쉐. 괜찮아, 다시 따라가면 돼요. 완전 기본 상태.
이야, 빠르다 빨라. 자, 드래프트 한 입만 줘요. 피하지 말고 한 입만. 그렇죠. 고마워요. 꺼져요. 야, 1등 잡나 여기서? 이야, 여기서 갑자기 베놈이 마지막 코너에 실수를 해가지고, 와, 이거 잡아가지고, 와, 갑자기 신규 유저들 막 늘어나면서, 와, 형독님 진짜 이 차 꼭 뽑아야겠어 막 이러면은 진짜 좋다. 1등 바로 해버렸어. 음성인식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네. 너무 좋다. 이 정도면은 일론 머스크도 이거 기술 갖고 가서 테슬라에 도입시켜야 돼요. 와, 야, 이 맵 진짜 이 카트 바디 진짜 좋아. 아, 자, 장담합니다. 이 카트가 작으면 도움이 된다니까. 어? 부시 사기요 할 때도 그랬어. 카트가 작으니까. 이게 카트가 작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코너 돌거나 복합 굴절 갈 때 그냥 뭔가 힘이 있어. 딱 그 뭔가 단단하게 드리프트에 힘이 있어요. 자, 이리로 박은 거예요. 왜냐? exceed 쓰려고. 저는 exceed를 사랑하거든요. 근데 또 이게 따라가는 맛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통 <laughs> 카본비트를 타고 저런 짓을 하다니. 예, 서커스 기능도 있네요. 졸음운전 안 하겠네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잡아볼까요? 자, 왼쪽으로 가면은 왼쪽으로 오겠죠? 오른쪽 가요. 왼쪽 가요. <laughs> 페이크. 드리프트 터지면서 exceed 쓸게요. 아, 손이 꼬여가지고 저 돌릴 수 있었는데. 원끌기. 안에 막아주고, 라인 막아주고, 아웃 못하게. 돌자마자 exceed. 잘하네요. 자, 쭉 가서 라인 방해합시다. 방해.
자, 2등. 자, 이거 실력 차이입니다. 아니요, 여러분들, 이런 상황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미리 이렇게 실력 차이라고 하면서 2등을 한 건데, 파츠를 박아야 돼요. 저는 파츠를 안 박았어요. 여러분들은 파츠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입장으로 제가 해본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한번 타봤어요. 여러분들도 그냥 무료로 얻을 수 있는 거를 저도 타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이게 당연히 어떤 게임이든 간에 다 알잖아요. 실력 차이라는 거 분명히 있지만은 그래도 기본적인 것에 대해서는 약간 그런 심리가 있잖아요. 나도 한번 타보고 싶다, 실력을 떠나서. 그런 심리를 좀 해결해줄 카트바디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 차를 정말로 뭐 초고성능으로 해서 여러분들의 소개를 하는 것보다는 그냥 가끔씩 카트 한번 할 때 또 좋은 차 타고 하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좋은 차 하나 있어야 으스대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한번 소개를 했는데 정말 좋은 카트니까 여러분들 꼭 접속하셔가지고 한 번씩 얻으면 좋겠어요. 본 영상은 유료 광고 한 번도 안 받았고요. 뒷광고, 앞광고 이런 거 아니에요. 그냥 신규 유저들을 왔으면 좋겠어서 제가 해봤습니다. 네, 이거 영상 보시고 카트 지우지 마시고 업데이트 누르세요. 님들 지금 다 보여. 업데이트 지금 안 한지 3개월 됐어. 당장 가서 업데이트 누르고 와요. 알겠죠?